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 이민을 준비하고 계신 한국인 분들을 위해 아이다호 주 보이시, 텍사스 주 알렌, 그리고 조지아 주 애틀랜타 이 세 도시의 한국인 커뮤니티를 비교해 볼게요. 어떤 도시가 여러분께 더 잘 맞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다호 주 보이시는요. 보이시는 최근 많은 한국인 분들이 이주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자연이 풍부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덕분에 가족 중심의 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한국마트는 아직 규모가 크지 않지만 그만큼 조용하고 안전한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음은 텍사스 주 알렌입니다. 알렌은 최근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도시로 한국인 인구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마트, 의료시설 등이 잘 갖춰져 있어 생활에 큰 불편은 없을 거예요. 특히 교육 수준이 높은 편이라 자녀 교육을 중요시하는 가정에 더욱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또한 다양한 레스토랑과 문화 활동이 활발해서 생활의 질을 한층 높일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조지아주 애틀랜타입니다. 애틀랜타는 미국 남부를 대표하는 대도시로 오래전부터 많은 한국인들이 이주해서 살고 있습니다. 한국마트, 한인병원, 한인교회 등 한국인 커뮤니티를 위한 모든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요. 다양한 교육 기회와 취업 기회도 풍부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보이시는 조용하고 자연과 가까운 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알렌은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 환경과 다양한 기회를 원하는 분들에게, 그리고 애틀랜타는 이미 잘 정착된 한국인 커뮤니티와 안정적인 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각각 추천드립니다. 이 정보가 이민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